안녕하세요. 화가최지영입니다. 국립현대미술관 소장품을 지역 공립미술관에 순회하여 전시함으로써 지역에서도 국현의 작품을 볼 수 있어요. 갤러리 제로전이 유월 십구일부터 팔월 이일까지 열립니다. 이 작품은 이우환 작가이고요. 전시는 장소와 관람객의 능동적인 작품 감상 및 체험을 위해서 관람객이 직접 작품을 제작하고 전시할 수 있는 공간인 갤러리 제로전이 마련되어 있어서 인기가 많아요. 재열한 작가의 작품입니다. 본 작품 옆에 갤러리 제로 플러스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이곳에서 아이들이 블럭 쌓기를 재미있게 하고 있죠. 남매가 사이좋게 쌓고 빼고 제일 키가 큰 아빠가 블럭을 올리는 순간 탄성이 나옵니다. 미술관은 조용히 해야 하고 만져서도 안 되는 공간이란 인식 때문에 잘 안 오게 되는 공간인데요. 이번 전시에서는 작품에 연계된 체험을 통해서 만져보고 부셔보고 꼬아보고 당겨보아도 누구 눈치 볼 일이 없죠?
창의적이야, 애들은.
이 아이 정말 재밌게 놀고 있죠?
어디 초등학교예요?
그냥 한순간에 어, 보이는 대로 그리고 느껴지는 대로 어, 재밌게 놀고 있더라고요.
진짜 재밌게 논다. 어떻게 딱 보고 한 번에 이렇게 놀 생각을 했어요? 애들이니까요. <laughs>
열심히 관람하는 모자도 보이고요. 우두커니 한참을 작품에 몰입하는 여성분도 보입니다. 이 공간은 전북청년 이공이공입니다. 많은 지원자 중에 최종 세 명을 선발했어요. 사람의 불안과 심리를 표현하는 안준영 작가예요. 날카롭고 가늘고 세밀하게 불안증을 펜으로 표현합니다. 이 큰 작품을 화판에 놓고 펜으로 거칠게 이제 긁어내립니다. 누구나 우리 직업병이 있죠? 작가들은 목 디스크와 눈이 안 좋아 많이 힘들어하는데요. 안준영 작가의 눈은 안녕하신가 걱정되기도 하고요. 안준영 작가의 작품을 보며 세상 쉬운 게 없구나 다시금 생각합니다. 전북 청년 이공이공에 뽑힌 작가들에게는 전북 도립 창작 스튜디오 무료 대여와 창작비 지원, 일대일 비평가 매칭, 국제교류전과 방송 출연 등 여러 지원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전북을 알릴 젊은 청년 예술가들 힘내시고 힘든 시기를 겪고 있지만 용기 잃지 않았으면 합니다. 우린 갈수록 예술이 필요한 시기를 겪고 있잖아요. 그죠? 청년 작가님들 화이팅입니다. 다음 작가는 박진영 작가예요. 초인이란 주제로 작품을 하고 있는데요. 이 여린 여인이 이렇게 큰 초인과 씨름을 합니다. 작가는 전철에서 퇴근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초인이란 먼 존재가 아닌 우리 주변의 보통 사람이 아닌가 싶었다고 해요. 초인에서 뿜어져 나오는 에너지 느껴지시나요? 물감의 흘러내림이 강한 인상을 줍니다. 다음 작가는 황효진 작가예요. 작가는 죽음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게 뭘로 보이시나요? 신기하죠? 울퉁불퉁 바위같이 보이죠? 실제 바위가 아닌 작가가 만든 조형물이래요. 죽음으로 두렵게 하는 매개체 중에 어, 암덩어리가 연상됐대요. 암덩어리를 이렇게 만들어냈답니다. 그래서 <laughs> 신기하죠? <laughs> 코로나 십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관람객이 작품에 몰입합니다. 이 작품은 곽훈 작가의 소리라는 작품입니다. 엄마 아빠 이제 작품 보실 때 우리 아이들 작품과 연계된 장소에서 또 다른 작품을 만들어 갑니다. 어른들과 아이들이 만족하는 전시, 국립현대미술관 소장품전이 전북도립미술관에서 유월 십구일에서 팔월 이일까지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빈 화폭에 관람객이 채워넣는 전시거든요. 바로 이번 당신이 화가입니다. 이상은 화가 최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